2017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아름다운 음악을 선사하고자 제9회 양주윈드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개최됐습니다. 한층 차갑고 쌀쌀해진 연말, 움츠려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녹여주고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해줄 제9회 양주윈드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열렸는데요. 말끔하게 차려입은 양주윈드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무대에 오르고 연주를 시작하는 지휘자의 손 아래 본격적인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단원들은 힘차게 오보에, 플룻, 트럼펫 등 관악기를 불어가며 감미로운 멜로디를 연주하고 관객들은 그 모습을 추억하려 핸드폰으로 영상을 남기며 감동의 선물을 얻어갔습니다. 깊이 있고 아름다운 음색, 우아한 표현을 내세우는 조재윤 바이올리니스트의 바이올린 연주와 앙증맞은 꼬마 숙녀의 깜찍발랄한 댄스는 관객들을 흐뭇하게 미소 짓게 하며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줬는데요. 한버들 예술단의 신명나는 사물놀이 공연과 양주윈드 오케스트라의 협연 또한 동서양의 화려한 조화로움을 선사했습니다. 양주시 전현직 공무원들로 구성된 통기타 연주팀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며 어른들에게 나른한 추억을 전했는데요. 국내 최고의 색소포니스트 심상종 교수의 색소폰 연주는 진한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며 양주윈드 오케스트라와 호흡을 통해 환상적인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매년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로 시민들에게 삶의 휴식과 따뜻한 감동의 무대를 들려주는 양주 윈드 오케스트라. 명곡의 선율을 만들어내는 그들의 음악이 겨울밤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